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9월 16일에 실시된 고3 9월 모의평가 국어 독서 항미생물 화학제의 종류와 작용기제라는 지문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이 지문은 과학 지문이지만 딱히 어려운 지문은 아니에요. 우선 질병을 유발하는 병원체의 종류로 세균, 진균, 바이러스를 제시합니다. 세균과 진균은 세포막 바깥 부분에 세포벽이 있는데요. 이 세포막은 지질을 주성분으로 합니다. 반면 바이러스는 세포막 대신에 캡시드라고 부르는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어요. 바이러스의 종류에 따라 캡시드 외부가 지질을 주성분으로 하는 피막으로 덮인 경우도 있습니다. 한편 진균과 일부 세균은 다른 병원체에 비해 건조, 열, 화학물질의 저항성이 강한 포자를 만듭니다. 그 다음 이 문단을 볼게요. 생활환경에서 병원체의 수를 억제하고 전염병을 예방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하는 방역용 화학물질을 항미생물 화학제라고 해요. 이 항미생물 화학제는 살균 효과가 있는데요. 병원체의 구조와 성분은 병원체의 종류에 따라 완전히 같지는 않으므로 동일한 항미생물 화학제라도 그 살균 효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항미생물 화학제 중에 멸균제는 포자를 포함한 모든 병원체를 파괴합니다. 포자는 아까 전에 1문단에서 나왔던 단어죠. 그리고 두 번째 감염 방지제는 포자를 제외한 병원체를 사멸시키는 화합물로 병원, 공공시설, 가정의 방역에 사용돼요. 감염 방지제 중에 독성이 약해 사람의 피부나 상처 소독에도 사용 가능한 항미생물 화학제를 소독제라고 합니다. 이 소독제는 감염 방지제에 포함되는 종류인 거예요. 그런데 사람의 세포막도 지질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소독제라 하더라도 사람의 세포를 죽일 수 있으므로 눈이나 호흡기 등의 점막에 접촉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 다음 3문단을 볼게요. 항미생물 화학제의 작용 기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많은 경우 두 기제가 함께 작용한다고 해요. 첫 번째 기제는 병원체의 표면을 손상시키는 방법이고 두 번째는 병원체 내부에서 대사 기능을 저해하는 방식입니다. 고농도 에탄올 등의 알코올 화합물은 세포막의 기본 성분인 지질을 용해시키고 단백질을 변성시키며 병원성 세균에서는 세포벽을 약화시켜요. 즉 알코올 화합물은 병원체 표면을 손상시키는 방법이라는 거죠. 또한 알코올 화합물은 지질 피막이 없는 바이러스보다 지질 피막이 있는 병원성 바이러스에서 방역 효과가 큽니다. 그리고 지질 피막의 유무와 관계없이 다양한 바이러스 감염 예방을 위해서는 하이포염소산 소듐 등의 산화제가 널리 사용돼요. 이 산화제는 바이러스의 공통적인 표면 구조를 이루는 캡시드를 손상시키는 기능이 있어서 바이러스를 파괴하거나 바이러스의 감염력을 잃게 합니다. 그 다음 마지막 문단을 볼게요.
병원체의 표면에 생긴 약간의 손상이 병원체를 사멸시키는 데 충분하지 않더라도 항미생물 화학제가 내부로 침투하면 살균 효과가 증가하는데요. 알킬화제와 산화제는 병원체 내부로 침투하면 필수적인 물질 대사를 정지시킵니다. 앞문단에서 산화제가 바이러스의 표면 구조를 이루는 캡시드를, 즉 바이러스 표면을 손상시킨다고 했는데 산화제는 내부에 침투하여 대사 기능을 저해하기도 하네요. 알킬화제와 산화제의 내부 대사 기능 저해 방법이 나오고 글이 마무리됩니다. 이 글의 주제는 방역용 화학물질인 항미생물 화학제의 종류와 항미생물 화학제의 병원체에 대한 작용 기제입니다.